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시월 이십구일입니다. 아, 트럼프 대통령이 에이펙 정상회담을 하기 위해서 일본을 거쳐서 아, 오늘 오전 중에 아, 지금 열, 열한 시 십오 분인데 음, 오전 중에 부산 공항으로 어, 방한합니다. 그래서 부산 공항 방한해서 아, 이재명하고 한미 정상회담이 아니고 실무회담, 어, 관세 협상을 하기 위해서 오늘 담판을 짓는 것 같습니다. 오늘 담판이 결렬되거나 하면 이 나라 큰일 납니다. 그런데 또 협상에서 합의한다고 해도 너무 출혈이 심한 상태로 감당하지 못하는 쪽으로 협상을 해서 기업도 죽고 국민도 죽고, 어? 제이의 아이엠에프가 오는 그런 결단을, 그런 합의를 하면 그것도 또 큰일 납니다. 하여튼 묘안을 짜서 한미 무역 협상이 잘 되기를 기대하고, 아, 오늘은 제가 지방 내년 유월 삼일 날 지방선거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지방선거도 조그만 지방정부입니다. 지방정부. 자치단체니까 자치적으로 어, 시정이나 뭐 군정을 이끌어가는 뭐 이런 단체장을 뽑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부정선거가 횡행할까봐 걱정되고 부정선거와 근절대책을 반드시 세우고 제도를 바꿔야 되는데, 지금 현재 여당에서는 당연히 안 바꾸려고 그러고 야당에서는 바꿔야 되는데 그런 부정선거에 대한 이 개념조차 없고 부정선거가 없다고 하면서 음모론으로 포장해가지고 아, 지금 부정선거에 대해서 대책도 안 세우고 선거제도를 안 바꾸는 상태에서 선거를 하면 큰일 납니다. 뭐 보나마나 결과는 뻔하고 십이월 삼일 날, 작년 십이월 삼일 날 대통령이 계엄을 통해서 부정선거를 밝히고 다수당의 의회 폭거를 일거에 해결하려고 계엄까지 선포했는데도 그것이 해결이 안 되고 부정선거는 어, 밝히지도 못하고 수면 아래 가라앉아 있고, 그 당시에 계엄령을 통해서 어, 많은 사람들이 계몽이 됐습니다만은 지금은 부정선거가 또 음모론이라고 하면서 부정선거에 대해서 너무 긴 싸움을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그 의식도 못하고 그 중요한 것도 그냥 묻혀버려 가지고 이제 지루한 싸움으로 돼가지고 부정선거를 염려하는 사람들은 큰 걱정인데, 아, 국민들은 나하고 별 관심 없다 해가지고 아무 생각 없는데, 무관심할수록 이 나라는 공산화로 곧장 가는 나라고, 지금 보다시피 다수당에 의해 폭거와 내년 유월 삼일 지방선거에서 어, 이, 이 여권의 의석을 많이 찾아 당선자를 지방자치단체장을 당선을 많이 시키면 어, 행정까지도 국민들이 자기들을 심판해서 인정해줬다 해가지고 뭐 사법부도 뭐 이런 데 뭐 다, 다 지금 이재명 쪽에서 다 누웠는데, 입법, 사법, 행정. 사법부는 행정까지 우리가 어, 그들이 다 다수당으로 싹쓸이하면 입법도 뭐 다수당에서 지들 하고 싶은 대로 횡포를 누리고 있고, 행정까지 아, 그들이 장악하면 이 나라 큰일 난다. 입법, 사법, 뭐 사법부는 어차피 행정부가, 아, 입법부가, 입법부가 사법부를 다 점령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어, 대법원 국정감사 때도 다수당의 국회의원들이 조희대 대법원장을 어? 압박하고 뭐 파기환송했던 그 자료를 내놔라 뭐 이러, 이러면서 어, 입법부가 사법부를 이미 다 장악을 했습니다. 거기서 행정부까지 장악을 한다고 하면 이 나라는 아, 그들이 하고 싶은 대로 다 한다. 그러면 이 나라가 공산화가 급속도로 간다. 그래서 지방선거에 잘 뽑아야 되는데, 아, 광역단체장 또 그 밑에 기초단체장 이런 사람들은 아, 그 지역 주민들이 잘 뽑아서 일 잘하는 사람으로 뽑아야 되는데, 아, 제가 오, 육 년 전에 이건 직접 뭐 들은 얘기고 팩트인데, 어, 되지 말아야 될 자치단체장이 정부 청사에 와서 업무 협조, 협의하러 온다고 와서 아는 인맥이 없으니까 운전기사 대동해가지고 전용차 타고 지방에서 서울까지 와서 정부 청사까지 와서 운전기사는 주차장에 대기시키고 탁 청사 정문으로 들어간다는 거야. 가서 자기가 아는 인맥이 없으니까 뭐 지방에 뭐 간 뭐 시장 뭐 군수 이런 사람들이 뭐 중앙정부에 아는 인맥이 없으면 사전에 discussion 조정을 해가지고 가야 되는데, 그걸 안 하고 가면 뭐 서기관, 사무관, 뭐 위에 뭐 이런 사람들이 뭐 지방에 뭐 시장 군수 왔다 해서 뭐, 뭐 자기들 업무 협의 중앙정부 차원에서 별로 어드바이스 해줄 게 없으면 그냥 뻘쭘하게 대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거기서 별 할 얘기 없으면 대충 하고 내려와서 곧장 자기 고향으로 가서 시정을 돌봐야 되는데, 온 체면은 있고, 그러니까 후문으로 쓱 빠져가지고 커피숍 같은 데서 혼자 커피 마시고 밥 먹고 이러다가 운전기사한테는 너스레 떤다는 거야. 너스레. 아, 누굴 만났는데 아 이제 가자 이래가지고 가갖고 고향에 가서는 뭐 중앙정부에 가서 어? 정부 청사 가서 대단한 업무 협의라 하던 한 것처럼 너스레를 떤다는 거야. 너스레. 근데 속에 실속은 하나도 없는 거야. 그게 뭐냐?
어제 그저께 말레이시아 가가지고 쿠알라룸푸르 대통령이 전용기 타고 가서 막상 거기 가서는 그 아시아 정상들하고 어깨를 나란히 하고 어? 포토존에 서서 포토라인에 서서 사진도 못 찍고 그냥 혼자 어? 주인한테 혼나는 강아지, 주인 겉돌, 주인 만나면 혼날까봐 그냥 집 근처도 안 오고 그냥 겉돌고, 강아지가 주인한테 혼나면 눈치가 있어가지고 다 강아지가 눈치를 봐요. 주인이 혼낼 건가, 소 누구로 졌나 싶어갖고 겉도는 거야. 강아지가 다 눈치 보면서 어? 주인이 나 때릴까, 아까 잘못한 것 때문에 뭐 닭 잡아먹었는데 닭 잡았다고 어? 또 지금까지 화 안 풀려갖고 어? 나를 만나면 때릴까봐 살살 겉도는 거야, 주인 근처에서. 그런 거하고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대통령도 그러고 내년 유월 삼일 날 지방선거에서 시장 군수 잘못 뽑으면 중앙정부하고 인맥이 없고 어? 라인이 없는 사람들은 업무적으로 업무가 겉돌 수밖에 없지. 그럼 와갖고 중앙, 저, 저, 중앙정부에 와서 정부 청사 와서 뭐 대단한 업무를 한 것처럼 와서 내용도 없고 실속도 없이 쓱 왔다가 어? 뻘쭘하니까 운전기사하고 같이 고향으로 가는 게 아니라 후문으로 싹 나가서 몇 시간 동안 시간 어? 보내고 밥 먹고 혼자 커피 마시고 뭐 딴 일 피다가 시간 때우고 어? 운전기사하고 고향에 간다는 거야. 그 고향 사람도 더 잘 알지. 그래가지고 고향에서 사 년 동안, 임기 사 년 동안 되는 게 하나도 없어. 어? 전임 시장이라든가 현 시장 이런 사람들은 업무를 너무너무 잘해서 어? 비약적으로 지역이 발전하는데 그 사람이 할 때는 하는 게 없어. 물론 모든 게 있잖아. 아무것도 안 하면 씹힐 일도 없어. 유권자나 시민들한테. 그러나 일을 할 때는 다소 어? 불만 세력도 나오고 안 좋은 어떤 여론이 형성된다 하더라도 지역 발전을 위해서는 가열차게 밀어붙이는 시장, 일을 추진해야 지역이 발전하는 거니까. 그런데 그렇게 안 하는 시장은 아, 뭐 시장이라는 그냥 사 년 임기 동안 뽑았으니까 하는 것도 없고 그냥 가오다시만 하는 거야. 뭐 전업체 타고 다니면서 뭐, 뭐 사람들이랑 만나고 뭐, 어, 현직 시장으로서 그런 시장 뽑아놓으면 지역 발전이 거꾸로 갑니다. 거꾸로. 내가 어느 어디라고 얘기를 하진 않겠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그 시장 까머리 아닌데 어떻게 바람 불어갖고 시장이 돼갖고 사 년 동안 그 지역사회에 발전한 게 하나도 없고 한 게 하나도 없어. 근데 또 그런 사람들이 또 지방 성, 뭐 지자체장 나오려고 또 열심히 표밭갈이를 하고 있어요. 어차피 그 표는 막 한 삼십오 퍼센트 있으니까. 어? 표로 삼십오 퍼센트. 그 이상 받으면 당선이고 거기서, 거기서 머무르면 안 되는데 그걸 이제 뭐 부정선거로 조작하면 엉뚱한 사람이 되는 거지. 되지 말아야 할 사람이 되는 거지. 그러면 지방정부도, 어? 지자체도 발전을 못해. 뒤로 후진하는 거야. 후퇴하는 거야. 그래서 지역 주민들이, 어? 지역 발전을 위해서 진영의 논리를 떠나서, 어? 어느 당을 떠나서 우리 예를 들면 서산이라고 하면 서산을 누가 잘 발전시킬 수 있는 사람이 누군가, 적임자가 누군가, 시장이 어떤 사람이 돼야 되는가 냉철하게 보고, 어? 유권자, 시민들이, 주민들이 판단해서 잘 찍어야 된다. 잘못 찍으면 중앙정부에 인맥도 없고 라인도 없고 업무 협, 뭐 이런 거 일머리도 모르고 일 풀어갈 그런 까말에도 안 되고 그릇도 안 되는 사람이 어? 정부 청사 와서 일 보러 오는 척하고 와서 어? 그냥 일을 한 오 분 십 분도 안, 안 보고 그냥 몇 시간 동안 딴 데 가서 후문으로 쓱 빠져갖고 거기 가서 어디 가서 혼자 커피 먹고 밥 먹고 뭐 그냥 핸드폰 들고 가서 너스레 떨다가 시간 돼서 이렇게 일하고 온 것처럼 바람 잡고 고향에 가서는 일하고 온 것처럼 얘기하고 그다음 실속은 하나도 없고 지역 발전은 하나도 안 되고 이러는 것 때문에 지방 지자체, 어? 예를 들면 서산, 서산시장, 어? 일 잘하는 시장, 검증된 사람, 그런 사람이 줄기차게 시장으로 가야 지역 발전과 어? 그 지역이 잘 된다. 어? 되지도 않는 사람, 되지도 않을 사람, 돼서도 안 되는 사람을 뽑아놓으면, 뽑아놓고 나서 아이고 저 사람은 이럴 줄도 모르고 일도 못해, 뭐 발전도 안 돼, 뭐 그거는 사 년 동안 어? 지역 발전을 뒤로 퇴보시키는 거다. 지역 주민들, 유권자들, 어? 당을 떠나서 일 잘하는 사람, 일 잘하는 사람을 시장 군수로 뽑아야 지역 발전이 잘 되고 지역의 복리 민복이 가장 앞장서서 어? 그 사람이 끌고 가고 시민과 유권자들은 뒤에서 밀어주고 이래서 지역 발전을 해서 잘 된다. 내 고향 특히 서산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잘 뽑아야 됩니다. 예, 마치겠습니다.